네, 나도야TV의 나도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정말 한 12년 정도 전에 영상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0년도에 인도네시아 수라바야 가서 촬영한 영상이 있는데, 리얼 트래블 여행을 말하다라는 이 촬영을 했었습니다. 그때 당시 한 4박 5일 정도 갔었는데, 긴 말 필요 없죠. 리얼 트래블 여행을 말하다 직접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만났다.
누구세요?
달라도 너무 다른 두 사람. 하지만 둘 사이보다 더 불편한 여행이 시작된다. 세계 최초의 전성기를 위해 어떤 고통도 감수하겠다는 노숙자. 기다려라, 세상이 나를 연호하게 하리라.
나도 저 아저씨처럼 씻어야 되는
여행이 이런 거라면 나 돌아갈래.
하는 거 봤어?
천방지축 좌충우돌 이유하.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다. 이들의 한없이 불편한 여행 지금부터 스타트! 한때 김구라, 황봉알과 함께 입담 3인방으로 통했던 노숙자.
공중파에 납품될 수 있는 그날까지 시원하게 방송할 노숙자입니다.
이름까지 예스 숙자, 예숙자로 바꾸고 다시 태어나겠다는 포부로 여행 잘 어울릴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12년차 광고 디자이너 이유하.
안녕하세요.
멋있죠? 이렇게 멋있는 남자들 틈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일도 생활도 늘 당당한 그녀.
이리 와보세요. 제가 얼마나 설레었는지 보여드릴게요.
뭘 이렇게 많이 준비했어요, 이게?
이거 많나요? 많지 않아요. 햇빛과 같이 놀 수 있는 시간을 많이 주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수영복을 7벌 <laughs> 준비했어요. 탑 원피스와 꼭대기 준비했어요. 이거 꼭 입게 해주세요.
이 여자 환상에 빠져있다. 분식집에 놀러온 손님, 바로 개그맨 최국.
왜냐면 제가 음식 프로그램을 많이 했기 때문에 상당히 냉정해요. 좀 더 쫄아봐야 알 것 같아요.
선배님이 떡볶이 가게 할 줄 생각했어요?
아, 솔직히 생각 못했어요. 예.
아니, 잠깐 사진 좀 찍을게요.
앞으로는 좀 더 많이 해야 되고 일에 대한 욕심이 가장 많죠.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된다.
부러울 것 없어 보이는 유하에게도 고민이 있다는데.
누나 이미지가 어떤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우동 먹으러 일본까지 가는 건 진짜
맞아, 나도 그 얘기를 들었어. 안 그런 것 같은데 진짜로. 욕 먹어도 아 그래 관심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근데 좀 지나쳐. 저의 내면적인 모습도 모르고 괜히 이렇게 방송에서 짧게 비춰졌던 모습으로 평가하시는 게 좀 속상하긴 했어요. 사실 저 그렇게 막 노는 여자 아니거든요. <laughs> 꼭 알려드리고 싶어요.
역시 유하 분위기 제대로다.
이거 원래 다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잠깐 우리 들릴 데가 있는데.
얼씨구 이미 한 보따리 실어놓고 또 쇼핑?
못 사면은 잠이 안 와요. 잠을 못 자. 전 압구정 패리스 힐튼이잖아요. <laughs> 40좀 안 되게 나왔어요. 빨리 가야죠.
Are you ready?
공항으로.
Let's go!
너무 궁금한데 진짜. 모르는 번호인데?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저기 같이 가시는 분이죠?
나 혹시 그러게요. 같이 가는 사람 맞는데.
예.
네, 반가워요. <laughs> 왜 이렇게 늦게 출발하셨어요?
아, 반갑습니다. 그걸 왜 저한테 물어봅니까?
센 것 같아.
뭐
힌트 조금만 주시겠어요?
힌트요?
네.
예, 남자예요.
<laughs>
아, 여자네.
솔직히 단둘이 여행하는 건데 소지섭 씨나 이진모 씨나 조인성 씨 이러면 좋겠죠. 당연히.
아니, 왜 이렇게 안 와요? 늦게 와요? 이런 거 보니까 이분이 센 거 같아 보니까.
카메라 꺼주세요. 잠이나 자게. 거울 안 봐도 될 것 같아. 맞다. 누구지?
드디어 만남의 순간.
어떡해, 소지섭 아니에요. 소지섭. <laughs> 안녕하세요. 잠깐만 진짜. 누구세요?
어째 심상치가 않다.
저는 광고 일하는 사람이에요.
안 보여?
네. 표정이 왜 그래요? 얼굴 봤을 때는 아 가기 싫어, 진짜 가기 싫었어요. 진짜 처음에 뭐야 저거 막 이랬는데.
별로 무겁지도 않은데 본인이 들어도 되겠구만 뭘.
넣어주세요 그냥.
처음부터 티격태격.
<laughs> 신발하고 가방하고 옷하고
그런데 숙자의 눈에 띈 것은?
약하고.
잠깐만, 잠깐만. 이게 손톱이 길어가지고 뭐 일을 하겠어 이거?
네. 우리 썸텐 하러 가는 거예요.
아, 선텐 아니라니까 뭘 잘못 알고 왔네.
아니에요. 일단 가보면 알 거예요.
일단 피곤해. 정말 놀러 왔어 정말. 100% 정말. 이거를 잠깐 내려놓고 야, 떠나기 전에 일단 우리가 화이팅을 한번 하자고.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잠깐! 근데 우리 대체 어디로 가는 거야?
끝났어요?
도장? 저희
반응이 영 시원찮은데.
기강 아니에요?
수라바야.
수라바야?
수라바 나 처음 들어보네.
하하, 그렇다. 이번 여행의 목적지는 인도네시아. 일단 싱가포르를 경유해 인도네시아 수라바야로 이동. 또다시 발동한 유하의 쇼핑 본능. 난데없이 파트너 찾아 산마리인 숙자. 떠나기도 전부터 짜증이 몰려오네요.
안 보이는데. 뭐야?
대체 어딜 갔다 저렇게 오는 건지.
가요?
아니 우리 아빠 그렇게 혼자 행동하면 여기서 단체고 이거 어떻게 보면 단체인데 개인 혼자 행동을 하면 안 되지. 지금 다 찾았잖아 우리가.
오빠 내가 아까부터 계속 열쇠 들어가자고 했는데 오빠 안 왔잖아요.
아, 그래도 우리가 같이 있으면 항상 같이 다녀야지.
화장실 가고 전화하라고 하고 밥 먹으러.
이 여행 슬슬 걱정되기 시작한다.
저요? 오늘 샀어도 기분 별로 안 좋아요.
아니 기분이 왜 안 좋아? 왜 뭐라 해서?
아니, 노숙자 씨 때문에 다 망했어요.
가기 전부터 불안한 두 사람, 과연 무사히 돌아올 수 있을까?
여보시오. 여보시오. 가자고. 이제 시간 다 됐어.
몇 시예요? 아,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아.
아까 모기 아프더라고, 모기.
어쨌거나 저쨌거나 우여곡절 끝에 겨우 수라바야에 도착.
수고하셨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예, 아.
수고하셨습니다.
인도네시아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예, 뭐 먼저 오신 것처럼 얘기하시네.
어떠세요? 도착해보니까 소감이?
이 외국에 온 느낌이 확실히 나고.
나 일단은 이 뜨거운 햇빛 너무 좋고요. 빨리 가벼운 옷차림으로 오일 바르면서 돌아다니고 싶어요. 지금 이 햇빛이 너무 아까워, 나는.
아유, 하긴 수영복을 7벌이나 챙겨왔었지.
햇빛과 같이 놀 수 있는 시간을 많이 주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수영복을 <laughs> 7벌 준비했어요.
우리 도대체 뭐 해야 돼요, 수라바야에서?
걱정도 팔자. 기다리세요. 잠시 후 두 사람에게 주어진 미션
무엇을 슬라바빠기!
기대하시라. 엄청난 것들이 기다린다.
또 썼잖아.
그리고 끝내 불거진 두 사람의 갈등. 진짜 여행은 지금부터다.
뭐 해야 돼요, 수라바야에서? 어?
주어진 미션을 해결해야 여행이 끝난다.
자, 짠, 짠.
드디어 공개되는 미션.
자바섬에 무엇을 찾아, 무엇을 보고, 무엇을 이해하라.
모모 찾아, 모모를 보고 이해하라?
자바섬 일단 알아야 돼. 어딘지 알아서 가서.
여기에서만 이렇게, 그래, 아무튼 오빠 다 알아서 해.
그러니까 어쨌든
옷 갈아입으러 가요, 빨리!
자, 근데 자바섬이 어딘지 모르세요?
사진 찍게. 섬이 아니에요?
모르죠. 모르니까 일단 자바섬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거 아니에요? 막 독도처럼 막 울릉도 독도.
약 17,000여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인도네시아. 두 사람이 있는 이곳은 자바섬의 수라바야.
여기 자바섬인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딴 데 가야 되잖아.
아니지.
지금 여러분이 계신 곳이 자바섬이에요.
네.
아, 편집 부탁드릴게요. 저희 무식하게 나가고 싶진 않습니다.
무엇을 찾아, 무엇을 보고, 무엇을 이해해라. 이것만 가지고는 정말 너무 막막하거든요.
어려워하지 마. 근데 힌트 좀 주세요. <laughs> 주세요.
이야.
키워드 획득을 위해 어드벤처를 수행하라.
아문따이에서 하루를 보내라?
아문따이에서 하루를 보내라? 근데 이게 도대체 뭐 하는 데인지 모르니까 하는 거야, 지금.
여기는 분명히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이야.
아름다운 데서 하룻밤 보내는 거 왜 다 보내지? 누가 안 보내겠어.
찾아가는 게 힘든 것 같아, 근데.
지금 해는 중천 때문에 시간이 별로 없을 것 같아.
그럼 우리 빨리 밥부터 먹.
여기도, 오늘 뭐 얼마 없지만.
여행 기간 동안 지갑과 휴대전화를 수거하고 여행 경비 지급.
아, 인도네시아 맵? 봐봐, 여기 이게 하면서 가야 되니까. 수라바야 여기 써 있어. 수라바야. 와, 이거 찾기 힘들다.
인도네시아 하면 발리만 있는 줄 알았지?
여기서.
우리 이렇게 해서는 오늘 못 가요.
생전 처음 듣는 마을을 찾아 진땀을 빼는데
이거 글씨 오빠 눈 나빠서 보이지도 않고 찾지도 못해.
눈 핑계를 대 갑자기.
동전 500원짜리 동전 크기만큼의 지역의 위치만 한번 찍어주세요.
칼리만탄 섬에 있는 것만 알려.
아, 여기, 칼리만탄. 여기 있잖아. 칼리만탄.
처음 보는 진지한 모습.
수카마라. 거기쯤에 있잖아?
여기 있다!
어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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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기 있다, 아문따이.
보이지도 않네.
이게 아문따이야? 근데 왜 아문따이를 모르는 거야?
주어진 시간 안에 어드벤처의 미션까지. 아유, 바쁘다 바빠.
빨리,
수라바야에서 다시 국내선을 타고 깔리만탄 섬으로 이동하는 두 사람. 제대로 찾아갈지 걱정이다.
여기 어디야?
뭐 비행기 몇 번 탄 거야?
비행기로 왔잖아, 지금 1시간 넘게.
또 여길 가야 돼.
여기도 혹시
아문따이. 아, 응? 4 hour. 어우, 4시간.
4시간?
와. Thank you, thank you.
네. 우리 우선 먹을 것 좀
아니, 잡아놓고서 뭘 그 다음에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빨리 먹을 걸 사가지고 우리 나가자.
하지만 결국 숙자한테 붙들린다.
왜?
오고 가는 눈빛 속에 싹 트는 살보람.
빨리 가자고. 비 온다고. 먹을 시간이 없어. 빨리 와, 비 와. 빨리, 빨리.
나 이러다 살 빠질 거야.
차곡차곡 불만만 쌓여가고
너무 이동거리가 좀 길어요. 솔직히 말해 이동하다가 방송에 다 못 보여줬지만 야, 정말 인도네시아는 큰 나라구나.
서울에서 출발한 지 이미 하루도 지난 시각. 여행은 시작하기도 전에 지쳤다.
노숙자 씨, 유아 씨, 다 도착했습니다. 일어나세요.
상큼했던 얼굴이 하루 만에 아유 어쩌냐.
예, 주무십시오. 자겠습니다.
숙자 씨, 유하 씨, 아유 잘 자요. 전날에 길고 긴 이동이 피곤했던 탓인지 쉽게 눈을 뜨지 못하는데 그래도 힘을 내서 다시 출발!
금은 진짜고?
애기들한테 금은 안 되고 그냥 요런 예쁜 팔찌 같은 거는 선물해줘도 될 것 같아.
코리아 캔디.
숙자가 과자를 나눠주는 걸 본 유하.
Good.
역시 하하 노는 물이 다르구나.
예쁘게 이렇게 달아주고. <laughs>
여기 온 거예요?
앞에 가서 배를 타고 또 이동을 해야 돼요.
배를 타고 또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아, 거기는 이렇게 또 섬 같은 데인 건가 보죠? Korea, Korea action star. Selamat pagi.
드디어 아문따이 도착. 처음 보는 수상가옥의 낯선 풍경에 설레기까지 하는데 두 사람은 오늘 이 수상가옥 마을에서 지내야 한다.
야, 집이 그래도 뭐 되게 시원할 것 같아요. 여기서 있으면은. Selamat pagi. 아, selamat pagi. 어르신한테 예의를 좀 갖추고, 아, 저희가 일단 하루 오늘 여기서 묵으려고 하는데 어떻게 어르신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Ibu-ibu ini karena kita kan bersaudara, nah, ya kan walaupun lain negara tapi tetap kita bersaudara.
Selamat Korea. 아, 어르신 혹시 여기 이 마을에 뭐 전통 이런 거 있습니까 혹시?
Ada menangkap ikan kan, ada kita nanti ibu-ibu ini diperlihatkan kan menangkap ikan.
아, 그러면 만약에 고기를 잡으면 어르신 제가 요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저 근데 물고기 근처에도 못 가는데.
아, 왜 초를 쳐? 그러니까 여자로서의 어떤 면죄부를 항상 제시를 하더라고요. 나 여잔데 이걸 내가 어떻게 해.
난 여자니까 못해. 왜 똑같이 경험을 해야죠.
나 진짜 물고기 싫은데.
자, 한 입에 싹 집어넣어봐.
아, 나 어떡해요. 나 진짜 나 이런 거 못 먹는데. 매니큐어 다 벗겨지고.
그러거나 말거나 고기잡이에 필이 꽂힌 숙자,
첫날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빨리 가자고.
마음이 급하다 급해.
좋잖아. 맨발이니까 얼마나 시원해. 아, 자, 이 배. 어, 너? 괜찮아? 세이프? 죽여요, 죽여.
그새 기분이 좋아진 거니?
자, 나도.
현지인을 따라 강물을 마셔보는데.
맛있다.
너무 멋있다.
유아, 빨리 내려와. 괜찮아, 유아, 빨리 내려와.
아, 안 해, 싫어.
아, 내려와. 괜찮아.
아.
아무 안전 이상 없어. 아!
<laughs> 오빠.
괜찮아. 아무 이상 없어. 빨리 내려와.
아유, 그래도 어째 좀 친해진 것 같네요, 두 사람.
아, 내려와. 빨리. 이거 큰일 이거 안 되는데.
잠깐, 내가 내려갈게.
다 내려왔잖아. 그래, 빨리 내려와. 그래, 얕잖아.
진짜 머드인데 머드.
자. 와. 에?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제가 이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통해서.
파이팅!
평소 낚시 좀 한다던 노숙자, 과연? 아유, 이건 또 뭐냐고요.
아, 진짜 답답해.
뭐가 좀 힘들어요, 뭐가?
이게 펼쳐지는 게 힘들더라고요, 이게. 그냥 그물로 때려서 잡는 그런 <laughs> 형상이 나와버리니까 답답하더라고요, 저도.
오빠, 내가 해볼게.
보다 못한 페리스 리 직접 나섰다.
본인이 어부의 딸이 아닌 이상.
잠깐.
아니, 물고기 무섭다고 그러지 않았었나?
힘들어.
에?
아이, 나 들었어. 잠깐. 하나, 둘, 셋. 아, 이게 나는 힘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도 오빠보다 내 폼이 더 좋지 않았어요?
아유, 알았어요. 잘했어요. 그래. 아유.
자, 갑니다. 아, 뭐가 있을 것 같아.
말도 안 돼. 이 시간에.
고기를 잡으면 어르신 제가
큰 소리 떵떵 쳤던 숙자.
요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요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고기를 잡을 수 있을까?
어! 어! <laughs> 잡았어! 이게 눈먼 고기야, 이거. 미친 고기야, 이거. 월척이다! 사랑한다, 고기야. 아, 고기 잡았습니다. 드디어 제가 해냈습니다. 야.
어머 어머, 완전 대박!
어쨌든 둘이 친해져서 좋은 것 같네요. 하지만 뭐지? 이 불안하고 찜찜한 기분은? 짧지만 행복한 시간을 보낸 두 사람. 이미 현지 적응을 끝낸 숙자가 맛있는 점심 식사를 할 동안 유하는
나 이거 좀 이렇게 좀 빨으려고 하는데 물이 안 나. 대박이야 지금. 내가 이래서 안 들어가려고 했는데 진짜 오빠. 아, 빨래도 안 해줄 거면서 왜 빠뜨려 사람을. 어떡해요 이거. 나도 저 아저씨처럼 씻어야 되는 거예요? 뭐 밥 먹어?
맛있어, 먹어. 밥 먹어, 왜 안 먹어?
그냥 그 섭섭한 거 있잖아요, 여자로서. 밥 한번 먹어봐라, 밥 먹자 이것도 아니고 혼자만 이렇게 하려니까 개인 행동하고 있으니까. 그 밥도 되게 잘 먹어요. 나 뻔히 못 먹는 거 알면서.
평화로운 아문따이 마을. 음식 적응의 실패로 한 끼도 못 먹은 유하와 제대로 노숙을 즐기는 숙자씨.
도현 씨. 저희 또 다음 일정 때문에 이동해야 되거든요.
예. 가야지. 아유. 아유. 어디 간 거야? 마이 일행.
한숨 푹 자고 일어나 유하를 찾아보는데
아니야? 저 뭐야, 저기 있는 거 같네?
그 와중에 아이들과 친해져 사진을 찍고 있는 유하.
꼭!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뭐해 거기서? 안 가?
어디?
거기 가야 된다며, 우리 딴 데 또 이동해야 된다며. 가자고.
갑자기 뒤틀린 유하의 속마음을 알 수 없는 숙자. 답답하기만 한데.
이게 뭐지? 그런 생각을 했죠. 그냥 같이 하나가 돼서 좀 그걸 한번 즐겨보자, 느껴보자였는데.
배고파요, 배고파, 피디님. 우리 뭐 먹을 거 비상식량 같은 거 갖고 온 거 없어요?
아직 없어요.
없어요?
또다시 대화도 웃음도 사라진 두 사람. 무거운 마음을 안은 채 이번엔 또 어디로 가는 걸까?
이 괴상한 소리의 정체는?
저 잠깐만, 저거 물소 아니야, 물소? 어? 와.
Nunggunya naik ke, Bu.
아, 오빠 물소가 아니라 물소야?
Nunggu dia naik ke, Bu. Naikkan dulu, bentar lagi, Bu.
물소는 차고.
그러니까 그게 저 물소가 저 차 저거 아니에요?
아니야, 물소잖아. 이거 물소 말 그대로. 왜 물소냐면 이게 헤엄치잖아.
이 마을 사람들에겐 없어선 안 될 존재 물소. 그렇다면 한번 만나봐야겠죠?
아, 소똥.
진짜 매너 없네. 사람.
아, 쏘리 쏘리. 어?
와, 물소다!
야, 소다, 소.
오!
아, 맨발이잖아. 아.
Selamat siang.
Selamat siang.
Siang.
Selamat siang.
Selamat siang.
Selamat siang.
야.
Ini kan mungkin kita mungkin sama-sama membersihkan gitu.
아, 소똥?
Iya. <laughs> Kebetulan ini tempatnya nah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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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gitu. Ya, Bapak inilah yang mungkin.
나. 잠깐만. 근데 이게
그야말로 어이없는 상황.
지금 이거 이게 소똥 치는 삽인데 냄새가 아우. 저 새끼들 뭘 먹는 거야?
아, 미쳐 짜증.
도대체 냄새가 이렇게 많이 나?
안녕?
아, 우리가 이제 아, 일로 와봐. 아, 신세를 하루 져야 되니까 인간적으로 이건 우리가 밥값은 해야 되니까 나는 또 밥값은 해야 된다는 주의니까 이거 소똥을 치우자고.
생각지도 못한 요구에 상황 정리 들어가는데
그 오빠가 소똥을 치워.
아니, 내가 치우자는 게 아니라 같이 해야지, 같이.
삽이 하나?
뭐 누구 하나를 하고 누구 하나 뭐 딴 거 하고 이게 아니라 어차피 팀인데 같이 똥을 쳐야지 이거 뭐.
그럼 오빠 똥 치워. 난 똥 치우기 싫어.
그냥 뭐 본인 놀기만 하고 나는 뭐 그냥 뭐 일만 하고 뭐 그거야? 그건 아니잖아. 뭐야.
물소야. What's your name?
물론 정말 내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면 과감하게 제가 합니다. 근데 그런 거 아닌 이상은 똑같이 경험을 해봐야죠. 자꾸 그런 걸 피하려고만 하고 나한테 떠넘기려고만 하니까 저는 그게 되게 싫었던 거예요.
오, 오.
<laughs> 미치겠어. 아, 너무 귀여워. 엄마 따라가, 빨리 엄마.
잠깐만. 아, 가끔 보지 마봐. 지금 저 소똥 치우려 했는데 지금 똥, 저 소 들어오면 똥 더 싼단 말이야.
오빠!
빨리 치자니까.
어떡해. 똥 너무 많아졌어, 똥. 어떡해.
아,
얘네 물에서 똥 안 싸나 봐.
지금 똥 또 쌌잖아. 이거 어떻게 치울 거야?
어떡해.
아, 근데 소들이 있어서 똥 치우기 쉽지 않은데.
어떻게 똥.
결국 혼자 시작하는 숙자.
똥 안 치울 거야?
하지만 여전히 유아의 태도가 못마땅하기만 하고
자꾸 쳐다보고 이렇게.
아, 짜증나. 씨. 어우.
맘마, 맘마.
왜 이렇게 똥이 많아?
얘네
숙자야 어떻든 그저 즐거운 유하.
아, 같이 하자고 좀.
아유.
아, 정말.
아니, 오빠 해 거의 다 했네 벌써.
뭘 다 해. 한참 이거 많은데 똥이 한두 개도 아니고.
아, 답답해 진짜. 남자가 말이 이렇게 많아. 오빠 조금만 더 하면 되겠다 거기.
오빠가 아, 야, 너 이런 거 여자니까 하지 마 이러면서 자기가 막 하면 아니야 오빠 내가 할래 이렇게 나왔을 텐데 처음부터 막 너무 막 너 해 강압적으로 나오니까 할 마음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진짜 하기가 싫었어요 갑자기.
오빠 내가 지금 진짜 똥 안 치워서 화난 거야? 내가 똥 치울게. 오빠 저리 가.
드디어 직접 하겠다고 나선 유하. 삽을 받아들긴 했는데 뭔가 어설퍼도 한참 어설프다.
뭐 하는 건데 지금 똥 치는 거야 그게? 야, 가.
아, 오빠 손톱 부러졌잖아.
아, 내가 한마디만 할게. 뭐 앞으로 일 하려면 열심히 제대로 똑바로 하고 그냥 흐지부지 하려면 그냥 때려치자고. 오케이.
긴급 상황. 결국 등을 보이고 마는데. 다음 이야기.
지금이라도 안 늦었으면 그냥 좀 바꿔줘요.
이대로 여행은 끝나버리는 건가? 끝내 눈물을 보이고 마는 유하.
가자.
하지만 날은 밝았고 여행은 계속돼야 한다. 더욱더 험난해지는 그들의 여행. 다음 회에 이어집니다.